이게 좀 생뚱맞은 건데 나는 라이트 라이트 얘기하는데 이걸 갈아본 적이 없는 것 같거든?
불이 나가본 적이 없어요.
나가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이건 수명이 있는 거야?
이거는 우리가 라이트에서 쓰는 광원이 어떤 거를 쓰고 있느냐에 따라서 수명들이 다 다르거든요.
광원은 좀 알아듣지.
광원이라고 하면 뭘 말하는 거죠?
전구?
그렇죠. <laughs> 맞아요. 전구. 네.
너 지금 방금 전에 말투 되게 불쾌했었지? 야! 전구는 알았나? 나 문과라 너무 힘든데 지금.
형님, 저 불문과 영문과입니다.
제논가스는 뭐야 도대체? 그러니까 학교 수업을 똑바로 들었어야지.
단위를 이제 우리가 켈빈을 쓰는데 우리 그 절대 온도 기억나세요? 274도 K.
오, 어지러워.
<laughs> 그 빔 패턴이 바뀝니다.
빔 패턴이 바뀐다고?
빔 패턴 얘기도 참 그렇죠.
이게 끝이 없다고?
<laughs>
그냥 단순히 빔 패턴 바뀌어요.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었어? 이거 알았어? 대박이네.
아니 약간 좀 EBS 초등학교 느낌으로 한번 가보려고 좀. 네. 아무튼 그러면 형차에 지금 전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오케이.
응용 질문입니다.
잠깐만. 하나쯤은 있지 않을까?
없어요.
전구가 없다고?
요즘 차에는 전구 방식을 쓰는 차들이 진짜 점점 없어지고 있어요. 특히 프리미엄 브랜드 이상으로 가면 대부분이 다 LED.
LED?
네, LED라는 방식이 가장 최신 테크놀로지로 쓰고 있는 광원의 한 종류이고요. 그 전에 헤드램프로 많이 썼던 거는 제논 가스가 들어가 있는 그 HID라고 하는 방식의 헤드램프를 썼어요.
HID?
네, 요거는 우리 길가에서 보이는 가로등이 다 요런 가스 방전식 등이에요.
아, 거기서 들어온 거다.
그래서 네, 이 제논 가스를 안에 봉입을 해놓고 거기에 양쪽에 이제 극을 걸어줘서 그 안에서 약간 그 스파크가 일어나는 요 빛을 내뿜는 방식이에요.
그걸 가스 방전식이라고 그래? 그걸 너무 당연하게 얘기하는데, 나 문과라 너무 힘든데 지금.
네. 형님, 저 불문과 영문과입니다.
제논가스는 뭐야 도대체?
<laughs>
그러니까 학교 수업을 똑바로 들었어야지. 문과 수업을 들었으면 이걸 원래 못 알아들어야 되는 거야. <laughs> 아, 제논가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그 전에 썼던 게 우리 그 할로겐 전구.
할로겐이 그 전이야?
네. 요거는 이제 약간 불을 켜면 좀 누르스름한 빛깔이 나오는.
주황색? 그러니까 옛날 차에서 나왔던 그런 거?
네. 지금도 옵션에서 선택을 안 하면 이제 기본 전구 방식은 이제 요 타입을 쓰는 차들도 지금도 있어요.
할로겐? 그 다음에 제논이고 그 다음에 그 LED인 거야?
LED. 네, 제논과 LED 사이에 잠깐 실험적으로 등장했던 게 레이저 라이트도 있었어요.
레이저?
레이저, 진짜 그 레이저. BMW나 아우디들에서 조금 고가 차량에 접목이 됐었는데 상향등으로만 쓰였고요. 빛을 한 600m 정도로 보내요. 그냥 직선으로 뻥 하고 약간 그 우리 등대에서 라이트 쏘는 것처럼 쫙 보내는 이러한 타입의 레이저 라이트가 쓰인 적이 있어요.
그 원래는 어느 정도 가는 건데? 원래는 보통
원래는 사실 100m도 잘 안 가죠.
그걸 600m 쏜다고?
그렇죠. 그런 개념이죠.
완전 눈뽕이네. 그건 좀.
맞아요. 그게 문제였어요. 사실 이게 그래서 일단 한번 켜지면 반대쪽에서 오는 운전자들한테는 너무 불리한 조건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작동 조건이 딱 맞을 때만 자동으로 켜졌거든요.
오는 차들도 없고 가로등도 없고 정말 어두운 공간에서 빛을 보내도 되는 상황에서만 작동이 되다 보니까 사실상 우리나라 같이 이렇게 막 도시가 크고 밝은 데에서는 켜질 일이 잘 없어요.
아, 밝은데.
3년, 4년 정도 연산차에 좀 반짝 쓰이다가 지금은 사라져 버렸죠.
그러면 HID 다음에 레이저였다가 그 다음에 LED로 간 거야?
LED로 왔죠. 네.
아.
그래서 사실 이제 원래 질문은 수명이었잖아요. 그래서 할로겐 램프 같은 경우에는 수명이 한 2년, 3년 정도 쓰면은 이제 그 필라멘트가 끊어졌죠.
와, 짧았네.
사실 짧아도 별로 부담이 없었던 게 전구 하나가 뭐 1,000원, 2,000원 이 정도면은 사실 살 수 있는 금액이었기 때문에 유지보수 비용면으로 봤을 때는 사실 그나마 그래도 제일 저렴했던 방식이었죠.
그럼 지금도 그러면 그렇게밖에 안 되는 거야?
아니요. 지금 이제 HID가 나오면서 그때는 전구 수명이 이제 한 4년에서 5년으로 대폭 길어졌고요.
와,
그리고 LED는 제조사들은 이제 거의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네, 그러니까 폐차할 때까지 쓸 수 있다라고는 하는데 실제로는 수명이 그래도 존재를 해요.
반영구?
그러니까 어떤 차는 좀 빨리 나가는 경우들도 있고, 뭐 약간 칩 불량으로 인해서 불이 먼저 꺼지는 경우들도 있고, 근데 요거는 이제 case by case긴 합니다.
뭐 그럴 수 있겠죠 뭐.
근데 제논 램프는 4, 5년 쓰다가 교체할 때 비용이 한 10만 원대 정도였거든요. 근데 이제 LED는 헤드램프 통을 전체를 갈아야 돼요. 일체형이에요. 일체형.
아, 불편한데?
형님 차에 라이트가 나갔다 그러면은 그쪽 한쪽 눈알을 다 뽑아서 새로 딱 갖다 껴야 돼요. 얼마일 것 같으세요?
50?
최소 이게 브랜드마다 약간 차이 있겠지만 못해도 300에서 500 정도는 들 겁니다.
100? 100? 150?
한쪽에.
나가면 한쪽에?
한쪽에.
그럼 둘 하면 1000이야?
<laughs> 이제 이 LED가 막 나오기 시작한 게 한 3, 4년 전부터 유행처럼 이제 이게 막 나왔거든요.
아, 오래 안 됐구나.
1, 2년 정도 지나면 확률상 이제 하나 둘씩 나가는 차들이 생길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때 돌아오는 수리비 부담이 오너들한테는 적지 않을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어서.
그럼 일단 5년 정도 됐었을 때 LED 관련 주식을 사야겠구나. <laughs> 지금이야?
네.
<laughs> 5년부터 나가기 시작하면?
<laughs> 헤드램프가 아까 진화된 게 할로겐, 제논, 그리고 이제 LED로 왔잖아요. 결국 이게 자동차 디자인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어요. 사람 얼굴로 치면 약간 눈매 같은 역할을 하죠.
아, 맞지.
그래서 이 라이트 디자인이 사실 디자이너들한테는 굉장히 큰 요소거든요.
아, 그렇겠다.
근데 그 라이트가 초창기에 등장했을 때에는 이 라이트를 만들어주는 부품사가 7인치짜리의 원형 램프만 만들어준다 그러면 대부분의 자동차들이 다 그 똑같은 라이트를 갖다 눈에다가 박아놨던 거예요.
아, 이해했어, 이해했어.
네. 옛날 클래식카들이 눈이 다 동그란 이유가 그때는 그 동그란 헤드램프밖에 못 만들었어요.
아, 그런 거였어?
네.
아, 나는 그냥 이쁘라고 그러는 줄 알았어 그때는.
<laughs> 네, 그 동그란 헤드램프에서 그 어떤 배광 패턴, 빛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초점을 맞춰서 쏴줄 수 있는 그러한 거를 만들어줄 수 있는 공급사가 그렇게 많지가 않았기 때문에 그게 이제 규격화돼서 모두가 다 똑같은 거를 쓰다가 이 할로겐 때만 해도 디자인은 제약이 굉장히 컸어요.
아. 어어. 음.
걔는 빛을 어느 정도 쏘려면 면적도 좀 있어야 됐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램프가 좀 크고 투박하고 막 약간 사각형 형태이거나 되게 이렇게 좀 직각으로 서 있거나 하는 이러한 형태들이 좀 많았죠.
아. 어. 어. 어.
네.
옛날에 각그랜저 같은 느낌인가?
그렇죠.
어.
맞아요.
어어.
그러니까 이제 그러다가 이제 약간 돋보기 같은 눈알이 차 안에 들어간 그 디자인으로 바뀐 적이 있습니다. 프로젝션 타입이라고 해서 우리나라 차로 따지면 옛날 포텐샤의 눈망울?
잠깐만, 다이나믹스 세단 포텐샤였어?
네.
아니야, 다이나믹스 세단 뭐였지?
<laughs>
아니야, 포텐샤가 뭐였지?
포텐샤나 뉴그랜저
아, 확 왔어.
딱 나왔을 때 걔네들 눈망울이 이제 뭔가 이렇게 동그란 돋보기 같은 게 들어가기 시작해요.
완전 알았어, 완전 알았어.
네.
어어어.
걔는 이제 더 적은 면적에서 빛을 집중해가지고 돋보기처럼 쏴주는 방식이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디자이너들이 램프의 디자인을 줄일 수 있으니까 원하는 대로 이제 디자인을 좀 뽑는 게 더 자유로워졌어요.
음음.
그리고 이제 제논으로 가게 되면서 한 번 더 램프의 이 디자인들이 조금 슬림해졌고 LED는 말 그대로 거의 무한한 자유를 지금 디자이너들한테 주게 됐어요.
음. 야, 그러면 안 할 수가 없네 또 LED가.
그렇죠. LED는 정말 얇고 길게 선 하나로 딱 그어서도 발광 패턴을 만들어내는 게 가능하거든요.
아. 아.
네, 그래서 지금 나오는 차량들은 이제 라이트의 비중이 점점 점점 작아지고 있어요.
아.
필요하면 필요한 만큼 줄일 수 있는 약간 그런 자유도를 갖게 됐죠.
그렇게 따지면 LED는 이거 당분간은 어떻게 안 되는 거 아닌가? 그치?
특정 브랜드의 특정 차종들은 몇십 년 동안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지켜온 브랜드들이 있어요.
아.
대표적으로 포르쉐 911, 지프의 랭글러, 뭐 BMW 그 미니, 네, 이런 차량들은 그 동그란 눈망울이 약간 좀 아이콘이잖아요.
음. 음. 아. 어. 맞지, 맞지, 맞지. 그거 하면 딱 떠오르니까 아무래도.
네. 네네네.
어.
네, 그 헤리티지를 지키기 위해서 지금 LED 램프지만 지금도 그 동그란 눈망울을 지켜오고 있는 그런 브랜드들도 있어요.
아. 아.
네. 그 연비나 전비, 그러니까 에너지 효율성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공기 역학적으로 앞쪽을 부드럽게 다듬는 게 중요하거든요.
음.
그러려면 자연스럽게 라이트의 면적이 작아지거나 공기 저항을 거슬리지 않는 수준으로 좀 최소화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제 예전에 스포츠카들이나 슈퍼카들을 보면 라이트가 이렇게 숨겨져 있다가 켜면 이렇게 올라.
어! 어. 키트.
키트, 그렇죠?
아. <laughs> 너무 옛날이지. 너무 옛날이지. 잠깐만, 너무 옛날이야. 키트 고개 갸웃하지 말라고.
어.
키트 아니면 드로리안?
오, Back to the Future.
<laughs> 그러니까
네네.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그 안에 있는 원형 렌즈를 규격화된 거를 쓰려다 보니까 걔가 밖에 나오면 너무 투박하니까 안 쓸 때는 들어가게끔 격납식으로 만들었던 거예요.
어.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
아.
근데 이제 지금은 LED가 되니까 이제 그런 디자인들이 나올 필요가 없어지게 된 거죠.
아.
국내 이제 그 기아 엘란
있어?
엘란 맞아.
네.
엘란은 기억나지? 엘란 진짜 예뻤어.
네, 엘란은 이렇게 숨겨져다가 탁 올라오면 그 눈망울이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들어있었죠.
엘란 진짜 예뻤어. 맞아. 맞아. 이뻤어. 나 엘란 참 이뻤던 것 같아. 되게 이뻤던 것 같아.
그죠.
지금 생각해도.
엘란 중고라도 하나 하지.
넌 마무리가 뭐야 자꾸.
<laughs>
<laughs> 엘란 이뻤어. 맞아. 라이트도 튜닝해?
라이트 튜닝 할 수 있죠. 우리나라는 추가적으로 이 불을 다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엄격하고 따로 이제 구조 변경을 득해야지만 쓸 수 있는데, 그것도 일반 도로가 아니고 이제 오프로드에 들어갔을 때 쓴다거나 하는 식으로만 열려 있어요.
아.
네. 어제 스웨덴에서 들어왔잖아요.
맞아, 맞아.
그 스웨덴의 그 좀 시골 쪽에 가면은 대부분의 차량들이 앞쪽에 보조등을 정말 이만한 거, 이만한 거를 한 2개, 3개, 4개씩을 이렇게 앞쪽 범퍼 가운데다가 추가로 달고 있어요.
아, 나 그 미드 같은 데서 본 것 같은데. 어디선가 되게 멋있게 앞에 불 쫙 뿌리면서 가는 거.
네, 막 경찰차 같은 데 달려 있을 것 같은 약간 이런 서치라이트 같은 거를 다 달고 다니거든요.
그럼 어두워서 그런.
네, 거기는 이제 밤길에 시골이 어둡기도 하고, 그리고 야생동물들, 엘크, 무스 이런 애들이 이제 도로 위로 워낙 잘 출몰하니까 이런 차량 박으면 사실 좀 많이 망가지고 많이 다치거든요.
맞아, 맞아. 아, 맞네. 아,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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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그래서 이제 그런 경고등으로 동물들을 좀 쫓기 위한 이러한 목적으로도 이제 보조등을 많이 쓰는 그런 나라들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눈이 많이 오다 보니까 하얀 배경에 있으면 하얀색 빛을 쏘면은 사실 이게 눈이 다 빛을 흡수를 해요.
아, 그렇겠네.
그렇죠.
그럼 노란 거.
네. 그래서 이제 약간 색 온도라고 이제 표현을 하거든요.
어어.
이 단위를 이제 우리가 켈빈을 쓰는데, 우리 그 절대 온도 기억나시나요? 273K.
오, 어지러워. <laughs> 아, 기억나, 기억나.
<laughs> 네.
무슨 말인지 알아.
네. 그래서 이제 이 켈빈이 올라갈수록 빛이 하얘지면서 점점 보라색으로 가는데, 낮은 켈빈으로 쓰게 되면 이게 약간 누르스름한 빛으로 내려와요.
기억난다. 어.
극한 환경에서는 훨씬 운전자의 시인성에 좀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안개등이라는 게 존재했던 거예요.
아. 아, 그래서 만든 거야?
네.
아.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보통 안개등은 이 원래 메인 헤드라이트보다는 약간 더 노르스름한 빛을 쓰는 것들이 일반화되어 있었고, 과거에 이제 이 프랑스 브랜드에 있는 차량들은 아예 램프를 노란색을 꼭 써야 되는 게 또 법률화, 규제화가 되어 있었던 적도 있었어요.
그래서 안개등은 그 색깔이 유지가 되는 거고. 음. 음. 프랑스는?
네.
거기 뭐 안개 뭐 이런 게 많아서 그런가?
아, 애초에 그 법률이 나왔던 거는 세계대전 때 피아 식별하기 위해서.
뭐야? 어. Oh my.
네. 공중에서 비행기가 이렇게 딱 밑에 지나간 차를 봤을 때 저게 프랑스 차인지 다른 나라 뭐 독일 적군 차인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프랑스 차들은 노란불을 달게끔 규정화를 했던 거죠.
그때 이미 전쟁 때.
1900, 네, 그러니까 1940년대 뭐 요때쯤부터 이제 그게 쓰이기 시작했고, 전후에도 요 패턴이 그대로 남아서 민간용 차에도 요거를 꽤 오랫동안 유지를 했습니다. 무려 1990년대까지.
오, 이거 엄청 오래 했네.
네, 네. 근데 양산차에서는 점점점 사라져가고 있는 추세죠. 왜냐하면 외관적으로 예쁘지가 않고, 그래서 안개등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 추세예요.
음. 어? 그럼 어떡해? 잘 안 보이면?
그래서 이제 이거를 메인 헤드라이트의 기능으로 추가적으로 넣는데 all weather 등이라는 개념이 생겼어요.
All weather 등?
그러니까 전천후 등이죠. 우리나라 말로 바꾸면 어떤 날씨에서든 쓸 수 있는 등 해서 버튼을 색깔이 바뀔 정도까지 적극적으로 변하는 등은 아직은 안 나왔어요.
색깔이 바뀌어?
아직은 안 나왔지만 그 빔 패턴이 바뀝니다.
빔 패턴이 바뀐다고?
아, 이 빔 패턴 얘기도 하기 시작하면 끝이 없는데.
이게 끝이 없다고? 그냥 단순히 빔 패턴 바뀌어요.
<laughs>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었어?
빔 패턴이라는 얘기도 생소하시죠?
아니 뭐 패턴이 달라지겠지. 뭐 벽지 패턴 다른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우리가 벽에다가 대고 자동차 헤드라이트를 이렇게 딱 켜보면 램프의 그 빛이 나가는 그 절개선이 이렇게 딱 보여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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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네, 그게 이제 보통 절개선들이 일정한 높이에서 이렇게 수평으로 되어 있거나 네, 아니면 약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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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여 있는 절개선들이 있어요.
그치, 그치. 주차할 때 한번 그래 본 적 있었어 내가.
이 낮은 쪽은 맞은편 차량들의 시야를 조금 각도를 더 내려서 쏴주는 거고, 올라간 거는 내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는 높은 표지판들을 보기 위해서 빛을 좀 더 오른쪽으로 많이 쏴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all weather를 켜게 되면 그 갈라진 그 모양이 변하는 거예요.
어떻게 바뀐다는 거야?
그 빛이 훨씬 더 아래로 내려가고요. 그리고 훨씬 더 양옆으로 넓게 퍼지게끔 이 조광 패턴이 바뀌게 돼요.
아, 이렇게 도로가 좀 더 잘 보이게 이렇게 밑에 쪽으로?
네, 네. 그래서 우리가 그냥 헤드램프는 하늘에서 내려다봤을 때 빛이 뭐 요런 식으로 퍼져 나간다 하면 all weather를 켜면 요렇게 옆으로 쫙. 그러니까 네, 짧고 더 넓게 볼 수 있는 식으로 패턴이 열리게 되는 거죠.
광각이 되는 건가 더?
왜냐면 안개가 꼈을 때는 어차피 빛을 멀리 못 보내고 멀리 보내봤자 안개밖에 안 보이잖아요.
맞아.
그러니까 내 근처에 있는 주변을 좀 더 깨끗하고 넓게 볼 수 있는 식으로 이 조명 패턴이 바뀌는, 그게 이제 기존에 안개등 했던 역할이기도 하고요.
아, 신기하네 그것도. 그럼 지금 나오는 차들은 거의 all weather 등 같이 되는 거야?
아, 요거는 모든 차량들은 아니고 일부 그 자동차 브랜드들, 그 폭스바겐 그룹 계열사들, 머지않아 많은 브랜드들이 또 이제 이런 방식들을 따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아, 아니 별 희한한 게 많네.
<laughs>
몰랐네 난. 그 등이 막 이런 식으로 되는 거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것도 사실 모르고 평상시에 켜놓고 다니시면은 빛이 멀리 안 나가요. 마른 날씨에는 요게 반드시 안 켜져 있는 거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아, 그럼 다음도 있어?
네.
LED 다음으로 뭐 준비하고 있는 것도 있는 거야? 아니면?
아, 지금은 이제 이 LED 테크놀로지를 좀 더 고도화하는 작업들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동안에는 이 LED가 그냥 빛을 앞쪽을 비춰주기 위한 광원으로서만 쓰였다면 지금은 이제 이게 수십만 개의 픽셀화로 조명을 컨트롤하기 시작했어요.
픽셀이면 그런 거잖아요. 그 우리 그 게임 같은 거 했을 때 이런 도트처럼 찍는 그런 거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개별적인 픽셀들을 끄거나 켜거나 그 광도를 조절하는 것들이 가능해져서 도로 위에다가 글씨를 쓴다든지 화살표를 그린다든지 이러한 것들이 이제 앞으로 나올 헤드램프들이 갖게 될 기능이에요.
아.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횡단보도에서 차를 멈췄는데 조금 약간 좀 넘었어. 정지선을 넘었어.
네.
그럼 뭐 딱 누르면 여기서 뭐 미안해요 이런 거 막 쓸 수 있는 거야?
그런 것도 이론적으로는 가능한 거예요.
아, 진짜요?
심지어 횡단보도가 없는 데에서 사람들이 건널 때 차를 딱 세우면 그 사람들이 건너는 데 위로 횡단보도 그림을 그려주는 것도 불가능하진 않아요.
차에서?
네, 차에서. 그리고 그 매트릭스가 있어서 이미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기능 중에 하나는
미안한데 중간에 매트릭스가 있어서 누린다는 게 무슨 말이야? 이게 무슨 말이지?
<laughs> 아마 형님 차에도 있는 기능일 거예요.
어.
우리가 상향등을 켜고 가다가 맞은편 차가 이렇게 오잖아요.
어. 어.
그러면 이제 보통 우리 그동안에 어떻게 해야 되죠?
이게 뭐 줄이거나 뭐.
그렇죠. 이 로우 빔으로 다시 내려줘야 되잖아요.
어.
이게 매너잖아요.
어. 어.
근데 상향등을 안 내려줘도 돼요.
자동으로 이렇게.
자동으로 내리는 것도 아니에요. 이것도 이미 옛날 기술이에요. auto high beam이라는 기술은 옛날 기술이고 지금은 상향등을 켜주고 반대쪽에 오는 차에 그 운전자의 앞유리 쪽만 빛을 그림자를 딱 넣어줘요.
이게 옛날이야? 어.
그 차가 움직이면 그 그림자가 따라서 움직여줍니다. 맞은편에 오는 사람은 반대편 차가 상향등을 쏘고 있다는 것 자체를 인지를 못해요.
와, 대박이네.
근데 내 입장에서는 그 차 빼고 나머지 부분은 전부 다 상향등으로 보이는 거예요.
아, 그럼 그 사람의 눈부심 이런 거는 별로 신경 안 써도 되는구나.
맞습니다.
근데 그게 요즘에 상용화가 돼서 쓰이고 있는 거라고?
이미 도로에 다니는 차들이 그 기능을 가지고 있죠.
<gasps>
형님이 차량 옵션 고를 때에도 이미 있었던 옵션이에요.
이거 알았어?
<laughs>
이거 모르잖아.
자, 근데 맞은편 차가 한 대가 올 수도 있고 두 대가 올 수도 있고, 그리고 맞은편뿐만 아니라 나랑 같은 방향으로 진행하는 내 앞차도 있을 수 있잖아요.
어. 응. 맞지? 맞아. 그리고 차도 막 높낮이도 있을 거고.
그쵸.
어.
그걸 다 다르게 그림자를 만들어줘요. 개별적으로.
어, 대박이네. 그건 어디서 만든 거야? 그건 어디서 시작한 거야?
<laughs> 이런 정도까지 기술이 구현이 되려면 단순히 라이트만 할 수 있는 기능은 아니고요.
그거는 뭐? 음.
그 룸미러 앞쪽에 보면 카메라가 달려 있어요. 이 카메라가 주변에 있는 사물들을 계속 위치 포지셔닝을 해요. 그리고 그걸 차로 인식을 하고, 아, 저쪽은 라이트를 쏘면 안 되겠다 하고 헤드램프로 신호를 다시 주는 거죠.
야, 반도체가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나 했더니만 아, 이런 게 있네.
그래서 그때 반도체 대란이 났을 때 차 생산 공장이 멈췄던 이유가 이렇게 지금 굉장히 많은 기능들에 여러 작은 칩들이 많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아, 나는 사실 반도체 그때 막 그랬을 때 정확히 이해를 못했거든. 왜 뭐 얼마나 많이 들어가길래 이러지 자동차에? 막 이런 식으로만 생각했는데 이런 것도 쓰이는 거구나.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기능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헤드램프 하나 통으로 가려면 500만 원이 드는 거죠.
갑자기 싸게 느껴지네.
<laughs>
자, 엄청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게 다 들어가는 거면 뭐 말이 되네 좀.
네. 앞쪽으로 나가는 빛인 헤드라이트에서는 그런 기술들이 있는데 뒤쪽에 있는 테일램프도 지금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어요.
뒤? 테일램프도?
네.
그게 진화할 게 있나?
앞쪽에서도 뭔가 커뮤니케이션의 기능을 넣었으니 뒤쪽도 그러한 커뮤니케이션 기능을 뒷차 운전자랑 할 수 있는 기능들을 좀 넣어주면 어떨까? 이래가지고 요즘 컨셉트 테일램프들이 막 나오고 있어요. 급제동을 할 때에는 불이 다르게 들어와요.
아.
우리가 그동안은 브레이크등 밟으면 그냥 어두워져 있던 미등이 밝아지는 정도밖에는 차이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긴급 제동을 했을 때에는 1차적으로 먼저 나왔던 기술은 브레이크 등이 막 빠르게 점멸하는, 반짝반짝반짝반짝 하면서 지금 급제동하고 있습니다라는 거를 표시해주는 단순한 기능은 이미 지금 상용화가 됐고요.
아, 이미 지금 쓰이고 있어요, 그것도?
이미 쓰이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세대로 나오는 것들은 그 안에 LED들이 어떤 또 표시 패턴들을 바꿔서 대화나 텍스트를 띄우거나 아니면 뭐 비상 삼각 등의 어떤 모양들을 띄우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더 다양한 상황들의 앞차 트래픽 상황들을 뒤차로 전달하는 이러한 기능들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나는 그 깜빡깜빡거리는 것도 못 본 것 같은데 그거 있긴 있는 거야?
그거는 지금 나오는 국산차들에도 이제 거의 대부분 다 기본 탑재가 될 정도로 일반화가 이제 많이 됐습니다.
아, 진짜야? 왜 못 봤지?
아, 급제동하는 사람이 다행히 앞에 한 번도 없었나 보죠.
아. <laughs> 나 지금 되게 멍청해 보였지?
<laughs> 아, 아니요. 근데 이제 저희는 또 레이스를 하잖아요. 근데 레이스 할 때 그 양산차 기반으로 만든 레이스 카들은 그 기능이 그대로 달려있는 채로 와서 이제 코너 들어갈 때마다 막 불이 깜빡반짝반짝 거리는 이러한 경우들이 카메라에 잡힌 경우가 있죠.
아, 나 본 것 같아, 그거는. 그게 커스텀이 아니라 그냥 달려있는 거였던 거야?
네, 그게 이제 원래 순정 기능.
아, 봤네, 나.
<laughs>
오.
네.
신기하네. 아까 매너도 그렇구나, 빛도 그렇고 신기한 게 되게 많이 생겼네.
웰컴 라이트.
웰컴 라이트?
우리 그 차 멀리서 이렇게 문 열면 차가 "주인님 어서 오세요."
응.
하면서 막 라이트로 막 쇼를 하는 이런 것들이 요즘에 나오거든요.
야, 너 너무 부끄러울 것 같은데. <laughs> 그런데 막 얘가 빛을 완전 번쩍번쩍거리고 너무 부끄러울 것 같은데.
심지어 요즘에 나오는 그 현대 신차들은 이걸 구독제로 팔아요. 그러니까 돈을 구독을 안 하면 기본 웰컴 라이트를 한 가지 패턴만 제공하는데 내가 월 구독료를 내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한 5가지가 이렇게 고를 수가 있게끔 나오는 거예요.
그걸 돈 주고 판다고? 구독제로?
네.
그럼 매달 돈을 내야 되는 거야? 그 웰컴 라이트 때문에?
웰컴 라이트도 있고 이제 문을 잠그고 갈 때에도 굿바이 라이트도 있죠. 이제 그 집에 가는 동안에 내가 차에서 멀어지는 그 동안에도 이제 끄면서 이렇게 쫙 쇼 같은 게 해주고 뭐 이런 것들.
혼자 좀 멀리 이동할 때는 좀 의미 있을 수도 있겠다.
저는 구독 안 합니다, 그런 거. <laughs>
아니, 필요할 수도 있잖아. 우리가 예를 들어서 구독제에 관련된 부분에서 협찬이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laughs> 왜냐면 나는 외로워. 딱 주차하고 딱 일어났어.
음.
혼자 너무 진짜 일이 그 회사에서 지쳤어.
음.
너무 힘든 거야. 막 딱 들어와서 문을 딱 닫고 왔는데 그냥 차가 불이 탁 꺼지느냐, 아니면 딱 꺼지고 나의 마음을 감싸주는 조명이 촤라라라라라라 있어.
위로받고 싶어.
이러면 얼마나 마음이 따뜻해져. 그런 사람에 따라서 좀 필요하다고 느낄 수 있겠다. 왜냐면 나도 차 문 딱 열었을 때 그 밑에 여기 문에 비추 거 있잖아.
아, 네. courtesy lamp요.
거기에 막 글도 박히고 뭐 모양도 바뀌고 막 그런 거 있잖아.
네네. 맞아요. 브랜드 로고도 띄우고.
막 그런 거 하기 있더라고. 그래서 나는 그게 처음에 왜 그런가 했었는데 그게 은근히 감성적인 느낌도 있고 있더라고.
네네. 대우받는 느낌이 좀 들죠?
그래서 괜찮구나라고 느꼈는데 거꾸로 얘기하면 그런 거 구독제로 해가지고 웰컴이나 뭐 굿바이 라이트나 그걸 그런 식으로 감성적으로 느낀다면은 그것도 괜찮긴 하겠네.
그렇죠. 그럴 수도 있네요. 아무튼 라이트 쪽으로 구현할 수 있는 방식은 진짜 무궁무진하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또 하나의 화두는 어차피 이제 사람이 운전 안 하고 자율 기계가 운전하는 세상이 되면 라이트가 필요한가? 이런 생각도 좀 들긴 하거든요.
걔네들도 봐야 되지 않아?
걔네들은 라이트 조명에 의존한다기보다는 또 다른 방식으로 스캔을 하니까 레이더, 라이다, 그리고 이제 뭐 적외선 카메라. 우리 인간이 운전할 때는 거의 99%가 눈에 의존해서 운전을 하거든요. 차가 운전하는 세상이 되면 그 외적인 부분으로 대부분의 정보를 흡수할 수 있게 되는.
그러면 차 자체가 전반적으로 약간 은은한 빛으로 감싸지면서 달릴 수도 있겠네. 전반적으로 뭐 이렇게 빛이 약간 미등처럼 위에서 탁 꽂는 그런 거죠.
뭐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요?
전등.
약간 도시의 인테리어 같은 느낌?
그럼 바뀔 수도 있겠구나. 그 밤의 그 배경들이.
개념 자체가 완전히 뒤바뀔 수도 있는 거죠.
생각보다 라이트가 뭐가 엄청 많네.
네.
이 라이트로 풀로 이렇게 2시간을 때릴지 몰랐어.
벌써 2시간 됐다고요? 저희가 또 하고 싶은 자동차 얘기들이 지금 너무나도 많이 쌓여 있거든요.
아, 이러면 아마 그게 좀 필요하겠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이 있으면 다음화가 나오지 않을까요? <laughs>
아무튼 오늘 이렇게 또 형님이랑 처음 하는 코너였는데 저는 시간 진짜 이렇게 빨리 갔는지도 몰랐어요.
나도 재밌다 근데.
형 왜 울어요 지금?
감동받아서 그래. 나 진짜 감동받아서. 나 분명히 나는 처음 얘기 들을 때 15분이라고 했거든. 내가 길면 한 20분에 끝나겠는데 라이트 얘기로 2시간을 때리니까 야, 어질하다 야. 그러니까 눈물이 나오네. <laughs> 다음화가 안 나오는 게 날래나?
<laughs> 아무튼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아마 또 저희 채널 보시는 분들도 이 성승헌 캐스터님 나오셔가지고 너무 지금 좋아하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아, 별말을.
네.
아, 제가 폐가 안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예, 너무 좀 많이 모자랐습니다. 아, 제가 그랬지만 이렇게 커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시간?
다음 시간.
<laughs>
<laughs>